이재명 정부가 AI 3대 강국을 목표로 내건 가운데 이 네카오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들썩이는 모습들이 관측이 되고 있는데요. 이 국내 IT 기업 양대 산맥인 네이버와 카카오, 그중에서도 관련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은 어디가 있을까요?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주세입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제 유튜브 채널 통해서 무료 방송 자체를 정말 100만 년 만에 한 것 같은데 수백 분의 우리 시청자분들이 넘어와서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좀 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시간대를 일요일 주말로 옮길까 하거든요. 무료 방송 공지는 계속해서 톡방에 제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다음 무료 방송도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5년 만에 준비한 특별 이벤트도 제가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기도 하거든요. 하반기 장세에서 수익 많이 많이 내고 싶으신 분들은 꼭 톡방에 넘어오셔서 공지 보시고 무료 방송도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톡방에 넘어올 수 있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또는 댓글에 제가 톡방에 넘어올 수 있는 링크 달아놨거든요. 톡방에 넘어오시면 제가 무료로 주식 관련된 정보들이나 뉴스 기사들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 채널 머니 is Life 와이프 채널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최근 시장에서 핫한 네카오 관련된 이슈부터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이버와 카카오 딱 2021년도 코로나 팬데믹 언택트 시기에는 주가가 한때 정말 최고점까지 찍어주다가 거의 한 2, 3년 내내 조정과 하락세를 면치 못했던 그런 종목이기도 한데요. 특히나 이제 금리 인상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성장주들이 빛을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대외적인 환경도 주가 하락에 있어서 한몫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금리 인하 시기와 맞물려서 이재명 정부 들어서 관련 수혜를 한 몸에 받을 것이다 라는 그런 관련 전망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중이기도 한데요. 최근에 올라갔었던 네이버와 카카오의 단기 급등세로 인해서 최근에 또 조정을 주고 있기도 하지만 지금 시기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관련 이슈들을 잘 체크하시면은 또다시 계속해서 관련 흐름들 속에서 수익을 또 챙겨가실 수 있기 때문에 내용들 잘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재명 정부 정책 수혜주로 부각되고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이 네카오 주가에 있어서도 긍정적인 요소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공약으로도 내세웠었던 정책이 AI 산업에 100조 원을 투자하겠다라는 그런 공약을 걸기도 했었죠. 이러한 공약을 시행하기 위해서 취임 후 대통령실의 AI 미래기획 수석실을 신설을 하기도 했고요. 시장에서 AI 정책을 우선순위로 두겠다라는 걸로 해석하게 되면서 이 네카오의 주가 상승세를 더더욱 끌어올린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네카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이제 AI 정책뿐만 아니라 스테이블코인 수혜주로도 지금 현재 분류되고 있다라는 점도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스테이블코인 관련해서는 제가 뒷부분에 조금 더 설명을 도와드리겠지만 이 역시 이재명 대통령의 정책으로 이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코인 도입 역시도 지금 공약으로 내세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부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쪽에서 스테이블코인 발행을 할 수 있는 법적 근거인 디지털 자산 기본 법안이 나오면서 현재 모멘텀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유안타증권 쪽에서 이런 보고서를 내기도 했는데요. 스테이블 코인이 가상화폐의 장점과 법정화폐의 가치 안전성으로 인한 교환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수억 개의 가맹점과 은행 및 개인 계정과 연동된 결제 대행사들 중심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활용되고 있다면서 결제 관련 기업들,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다 있죠. 페이 관련 기업들이 더더욱 재무 건전성과 가맹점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더욱 주목받을 수 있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 찍는 날도 다날의 주가가 10,000원대를 돌파해주려는 움직임이 한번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그만큼 지금 시장에서 지역화폐, 스테이블 코인 이런 이제 관련 이슈들도 지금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물론 또 한켠에서는 우려 섞인 목소리들도 나오고 있는 중이기도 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정책 수혜 모멘텀으로 지금 현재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관련 모멘텀이 사라지게 되거나 했을 때 주가도 조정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좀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또한 이렇게 네카오의 주가가 강세가 지속이 되려면 결국에는 AI 모멘텀이 지속되는지 이런 여부들, 그리고 사업의 성과로 귀결되는지, 결국에는 실적에 대한 부분들까지 이제 확인하면서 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 확인하고자 하려는 움직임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관련한 내용들을 잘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3위 기업부터 같이 함께 살펴볼까 하는데요.
네, 3위 기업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먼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일경제TV에서 네이버 관련해서 20만 원대였을까요? 매수가가 22만 원이신 투자자분이셨는데 종목 상담 요청을 하셔서 제가 25만 원 구간대까지는 일단은 무난하게 흐름 보실 수 있으니까 25만 원 구간대에서 비중 조절하면서 추가적인 이제 익절 대응하시라고 조언을 드렸었는데 네이버의 주가가 거의 30만 원 이제 부근까지 터치해주는 모습이 최근에 관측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아무튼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전반적으로 이 정책 수혜 가능성이 지금 높아진 부분이 일단은 주요 이런 이제 인사 관련해서도 AI 미래기획 수석실에 이제 하정우 네이버 클라우드 센터장이 임명이 되면서 sovereign AI와 관련된 모멘텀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sovereign AI 정책으로 네이버 자체 LLM, 그러니까 거대 언어 모델인 하이퍼클로바 X 활용도가 이제 높아질 것으로 지금 시장에서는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하이퍼클로바 X 같은 경우에는 검색, 광고, 커머스 부문 등 네이버 서비스 전반에 생성형 AI를 적용하고 있는 중이기도 하고요. 이런 이제 생성형 AI 관련된 활용, 이런 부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좀 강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미 이전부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요, 2021년도경 세계에서 세 번째로 이렇게 자체 개발한 대형 언어 모델 LLM인 하이퍼클로바를 공개한 이후로 계속해서 고도화를 거쳐가면서 이러한 sovereign AI 실현에 있어서도 속도를 내고 있는 중이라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sovereign AI가 뭐냐면 최근에 이 AI 관련주를 투자하려고 해도 이런 여러 가지 좀 키워드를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sovereign AI는 자국에서 독립적으로 운영 통제할 수 있는 독자적인 AI 모델을 뜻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sovereign AI 모델 관련해서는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하정우 AI 미래기획 수석이 네이버 재직 당시부터 주창해왔었던 핵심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체 LLM을 고도화한 모델인 하이퍼클로바 X를 자사의 서비스와 현재 연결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현재 네이버 통합 검색에는 AI 브리핑이 탑재가 돼서 이렇게 사용자의 검색 흐름에 맞게 자연스러운 추가 탐색을 돕고 있기도 하고요. 내년 중에는 쇼핑이나 로컬, 금융 등 다양한 주제와 연계된 AI 탭을 출시할 예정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2027년도에는 완전한 AI 중심의 에이전트로 탈바꿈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이제 관련 내용들로 인해서 지금 네이버가 AI 쪽으로 계속해서 좀 부각이 되고 있는 분위기이기도 하고요. 여기에 지난달 네이버는 추론형 생성 AI 하이퍼클로바 싱크를 개발 완료했다고 밝히기도 했다고 합니다. 해당 모델은 국내 주요 추론 모델과 글로벌 오픈소스 모델 대비해서 한국어 성능 벤치마크에서 높은 점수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네이버가 이를 오픈소스로 이제 공개할 방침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오픈소스로 공개하게 된다면은 결국 이제 sovereign AI와 이제 맞닿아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AI와 관련된 이슈들 계속해서 좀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흐름들도 잘 관측해 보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2분기 또 실적 발표 시즌이기도 하잖아요. 2분기 실적 역시도 전 분기 대비해서 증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긴 하는데 여기서 이제 하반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사실상 네이버는 좀 더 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하이퍼클로바 X 싱크 관련된 내용들도 같이 함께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술적인 움직임도 같이 함께 살펴보면은 최근 이제 6월달 상승 이후로 지금 현재 단기적인 조정을 거쳐서 눌림목에 진입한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눌림목에서 공략을 하신다면은 손절가 잡는 게 너무 수월하죠. 왜냐하면 21선 구간대, 그러니까 24만 5천 원 구간대 이탈하게 된다 한다면은 조정이 추가적으로 더 나왔을 때 20만 원 초반대까지 밀렸다가 반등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좀 보수적으로 대응하겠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추가적으로 더 눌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공략하는 방법들도 있겠지만 지금 봤을 때 눌림목 반등으로 가주려고 하는 움직임이 조금 더 도드라지는 것 같아서 현 구간에서 진입을 하시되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도 저는 유효하다고 보고 있고요. 아무튼 이렇게 이재명 정권 들어서 수혜 기대감과 실적에 대한 부분들까지도 지금 뒷받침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월봉 흐름을 봤을 때 과거에는 46만 5천 원 구간대까지 올라갔었던 또 종목이기도 하거든요. 최근 이제 근래 들어서 지금 30만 원 이제 부근대까지 올라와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전에 이제 35만 원 구간대를 이제 헤드앤숄더로 본다면 다시금 이제 30만 원 돌파 시 35만 원 구간대까지도 올라와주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잠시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게 되더라도 일단은 하반기를 본다면 양음양 패턴으로 월봉상 흐름을 만들어 나갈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추가적인 흐름들 일단은 현 시점에서는 긍정적으로 보여지고요. 만약에 이제 손절가를 좀 잡아달라 하신다면은 61선 구간대 기준으로 해서 손절가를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1선 같은 경우에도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흐름이 변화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잘 관찰하면서 기술적인 대응들 해나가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모멘텀이 굉장히 좀 크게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이제 본다면은 카카오가 챗 GPT와 공동 프로젝트를 지금 현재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챗 GPT 개발사인 오픈 AI와 공동 서비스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하반기에 이런 관련된 내용들이 조금 더 이제 구체화돼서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거기에다 남양주 쪽에 최대 6천억 원 규모의 AI 디지털 허브를 구축하는 것 역시도 호재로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중국 텐센트가 카카오 모빌리티 지분을 인수한다는 소식까지도 현재 퍼져나가고 있는 중이기도 한데요. 물론 이와 관련해서 텐센트 쪽에서 부인했다고 로이터 통신 쪽에서 보도하긴 했지만 이런 이제 소식들로 인해서도 카카오 주가가 움직이는 모습들이 관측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다올투자증권 쪽에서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카카오는 올 3분기부터 광고 수익 확대와 더불어서 사용자 체류 시간 증가, 생성형 AI 검색을 통한 파워링크 매출 확대 등도 기대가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기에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과 더불어서 결제나 은행, 커머스, 모빌리티 등의 이런 생태계 확장 인프라 역시도 굉장히 좀 충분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소비자 대상으로 이런 AI 모델의 지향점인 에이전트 서비스 시장을 만약에 선도하게 된다면 그와 관련된 모멘텀이 지금 기대가 되는 상황이다라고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이버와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하반기에는 AI 모멘텀이 이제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는 공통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차이점이라고 본다면 네이버는 LLM, 거대 언어 모델 쪽에 조금 더 중점을 두는 모습인 것 같고요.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자체 서비스에 조금 더 최적화된 AI 모델을 개발을 하고 실제 서비스에 적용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다라는 점에서 차이점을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주가 움직임 같이 함께 살펴볼까 하는데요. 카카오가 최근에 이제 7만 원대 한번 찍어주고 나서 네이버와 이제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죠. 지금 현재 조정 구간인데 데드크로스는 다행히 나오진 않았고요. 21선 지금 구간대에서 지지 반등 나타나주는지 한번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지금 영상 기준으로 했을 때 양봉 마감하긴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57,000원 구간대만 크게 깨지 않는다면은 일단은 단기 조정 후 반등 나타나주는지 한번 흐름을 봐봐야 될 것 같고요. 카카오와 네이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몇 년 동안 주가가 억눌려 있다 보니까 일봉 흐름보다도 사실 월주봉 흐름을 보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월봉 흐름을 보시면 딱 60월선 구간대에서 저항받는 모습이 관측이 되고 있거든요. 다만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영망치 캔들이 나와줬는데 전고점 구간대를 돌파해주려고 하는 강한 움직임들, 그리고 이제 대량 거래량이 지금 들어와줬기 때문에 사실상 지난달의 움직임이 추세전환 시그널로 받아들인다면은 현 구간에서 다시금 이 7만 원대를 돌파하고자 하는 움직임들이 추가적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이버와 마찬가지로 카카오의 헤드앤숄더 구간이 8만 원대 구간대까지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뭐 카카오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근에 들어갔다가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역시도 일단은 상단으로 8만 원대 구간까지는 아직 열려있기 때문에 하반기 모멘텀 보면서 흐름들 대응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단기 대응하신다라고 하신다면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21선 단기 데드 크로스 나오는지 여부 보면서 대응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이버와 카카오 간략하게 한번 흐름 봐드렸는데요. 그렇다면은 이 중에서 이 네카오 관련주 중에 가장 또 수혜받을 수 있는 기업은 어디가 있을까요? 대망의 1위 기업 공개에 앞서서 아직도 주쌤 톡방에 안 들어오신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또는 댓글에 제가 링크 달아놨으니까요. 톡방에 넘어오셔서 무료로 주식 관련된 정보들 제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도움 받아가시고, 제가 일요일에 무료 방송 준비 중에 있거든요. 무료 방송 공지도 톡방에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함께 넘어오셔서 같이 함께 소통하시면서 전략 잘 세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망의 1위 기업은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혹시 이 기업 일어나? 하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앞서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언급을 또 도와드리기도 했었잖아요. 네, 카카오페이입니다. 자, 카카오페이, 아이고 최근에 너무 많이 올라간 거 아니에요? 부담스러워요 하실 수 있겠지만 과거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이 암호화폐 관련주처럼 지금 올라가는 흐름들이 지금 관측이 되고 있는 데다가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이슈가 지금 우리나라 국내만 지금 국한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핫한 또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테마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2차 파동을 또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카카오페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카카오페이가 지금 현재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원래 투자 경고 이제 주의를 주고 있는 그런 이제 종목들은 잘 가지고 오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시점에서는 흐름을 지금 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관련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기술적인 대응을 해나가시면 그래도 트레이딩 관점에서도 좋은 수익을 우리 시청자분들 수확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일단은 가지고 왔다라는 말씀을 미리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테이블 코인을 다시 한번 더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스테이블 코인 자체는요, 달러나 원 같은 이런 법정 화폐나 실물 자산과 연동해서 고정 가치로 발행되는 암호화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기존 화폐나 자산과 가격이 같기 때문에 기존의 이런 암호화폐보다도 가격이 급등, 급락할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안정성이 좀 특징인 그런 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약 300조 가량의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약 90%는 미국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회의적인 그런 반응을 하는 그런 입장에서는요. 지금 현재 이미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의 그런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데 누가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쓰겠느냐, 이런 이제 우려 섞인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미 활발하게 지금 사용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요. 2024년도 기준으로 스테이블 코인 연간 송금액이 총 약 3경가량, 정말 천문학적 숫자라고 볼 수 있는데 이는 카드 결제사인 비자나 마스터카드의 연간 거래량을 넘어선 수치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카카오페이가 왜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느냐라고 한다면요. 카카오 지금 계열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태스크포스를 구성을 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에 대비를 하고 있는 중이기도 하고요. 카카오페이는 우선적으로 이러한 스테이블 코인의 국내외 유통 담당을 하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가입자 수만 하더라도 거의 4천만 명에 달하는 가입자 수를 보유하고 있기도 하고요. 거기다가 120만 개의 온 오프라인 결제 가맹점을 보유하고 있어서 전통 금융사라든지 암호화폐 거래소 알리페이와 협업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송금 결제 내역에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지금 현재 수익 기대감이 굉장히 좀 크게 나오고 있는 중이기도 하고요. 이를 토대로 국내를 넘어서 해외에서도 스테이블코인 유통 성공에 대한 지금 자신감이 있다라는 점에서도 지금 높은 가치로 평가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카카오페이 쪽에서도 스테이블코인 운용까지도 계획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카카오페이 머니를 기반으로 한 국내 최대 선불 충전금이 약 거의 6천억 원가량 규모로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이렇게 선불 충전금 사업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타 핀테크사 대비해서 이용자 모집이나 자금 세탁 방지 체계 노하우 관련해서도 이미 이런 노하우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크게 부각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거기다 플러스로 데이터 사업화도 본격화하고 있다라는 내용들도 있거든요. 올 6월 오픈한 보험진단 AI를 시작으로 해서 내년에는 자산관리 AI, 그리고 2027년도에는 제휴금융사들까지 연계한 범금융 AI 에이전트까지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지금 내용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페이의 최근 상승세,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1차 상승이라고 친다면 지금 이제 2차 상승기 흐름을 잘 지켜보시는 게 좋겠죠. 자, 카카오페이 기술적인 움직임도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카카오페이 최근 단기 고점 구간에서 유성형 캔들이 뜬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런 유성형 캔들은 고가권 내지는 단기 고가권에서 뜰 경우에는 조정 내지는 하락으로 전환될 수 있는 중요한 시그널이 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양봉으로 밀어 올려주다가 차익 실현으로 인해서 시가 구간을 깨면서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런 유성형 캔들이 나왔다라는 것 자체가 매도세가 우위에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조정 가능성이 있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제 최근 상승 대비해서 조정을 지금 한 차례 준 상황이고요. 카카오 네이버와 마찬가지로 현 구간에서는 아직까지 21선 구간대를 이탈하지 않은 모습이기도 하거든요. 오늘은 장중에 양봉 형태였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주가가 단기적으로 급등한 부분들도 있고 계속해서 단타 세력들 역시도 눈치 보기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카카오페이 내에 기술적인 구간에서도 관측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결국에는 비석형으로 마감이 되기도 했는데요. 일단은 짧게 대응한다 하신다면은 저 74,000원 구간대 이탈 여부를 보시는 게 좋고요. 카카오페이 월봉 흐름을 보시면요. 카카오페이가 상장 당시만 해도 거의 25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었던 기업이거든요. 그런데 최저가가 2만 원대까지 떨어졌었다가 근래 들어서 월봉상에 역망치 캔들이 뜨기 시작했습니다. 거래량도 지난 연말 기점으로 해서 점진적인 지금 증가세 보여주고 있는 모습들 관측이 되고 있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일단 역망치 캔들이 월봉상에서 떴다. 이건 굉장히 또 중요한 시그널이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월봉상 지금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역망치 캔들이 나타나줬거든요. 그러면은 중장기적으로 지금 추세 전환됐다라는 시그널로 받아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주가가 올라와준다 한다면은 최대 15만 원 구간대, 그러니까 바로 이전에 저지선, 저항도 주고 지지도 줬던 중요한 라인이거든요. 이 구간대까지도 상향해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1차 상승 이후 2차 상승세가 나타나는지 네이버, 카카오, 카카오페이 이렇게 세 기업들 모두 다 잘 우리 시청자분들 흐름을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공격적으로 1위 기업을 꼽아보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지금 시장이 또 핫하게 또 들어오는 이슈인 만큼 또 보다 적극적으로 또 대응을 하는 사람들만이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또 그런 종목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조금은 무리를 해서라도 우리 시청자분들께 카카오페이를 좀 소개를 도와드렸고요. 대신에 우리 시청자분들 공략을 하실 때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투자용 종목보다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는 게 더 좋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큰 금액보다는 소액으로 경험 삼아서 제가 말씀드린 가격 구간대에 한번 염두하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 물려있는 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구간대 잘 참고하면서 비중 관리 잘 해나가시는 게 좋겠죠. 자, 오늘 이렇게 네카오 관련해서 브리핑 간략하게 또 도와드렸고요. 무료 방송 때 사실 네카오 관련된 질문들이 좀 많이 올라왔어서 제가 무료 방송 때도 긍정적인 의견들 말씀드렸었는데 조금은 더 오늘은 풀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가봤습니다. 계속해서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관련한 브리핑 영상들 또 추가적으로 계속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전략들 잘 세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